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영덕군 창수면을 찾아왔는데요. 지금 68번 지방도를 따라서 독경산 쪽을 여행을 할 텐데요. 지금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상계리하고 인천리 쪽으로 이어지는 길이고요. 또 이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온정면 백암온천으로도 임도가 연결되어 있는 곳이죠. 일전에 백암온천 쪽은 노루모이센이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린 바 있고요. 또 독경산도 일부 기산리 쪽으로 해서 온정면 조금리 쪽으로 넘어가면서 소개해드린 영상이 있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휴일이 되다 보니까 벌초하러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시골에 지금 차량도 좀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또 요즘은 상당히 좀 민감한 시기라서 임도 탐사 여행은 신중하게 해야 될 텐데요. 잘 아시겠지만 지금 송이철이 돼가지고 아마 이 지역 주민들은 상당히 민감할 텐데요. 오늘 임도 탐사를 하면서 하나하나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임도 탐사를 하시게 되면은 요즘 시기에는 좀 신경을 더 써서 여행을 하셔야 된다는 점 꼭 염두에 두시고요. 또 지역민들하고 트러블이 생기면 안 되겠죠. 꼭 그 점을 유념해 주시면 되겠네요. 지금 상계리 쪽으로 올라가면 이 길이 영양 기산리 쪽으로 연결이 되는 임도가 연결이 되고요. 또 조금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온정면 쪽으로도 연결이 되는 그런 임도가 있답니다. 이곳에 여행을 하실 분은 꼭 참고하시고요. 지금은 이제 추석이 한 보름 가까이 남은 것 같은데요.
지금 들녘에는 배들이 이제 노랗게 고개를 숙이고 있네요. 지금 950호 마이삭과 하이선이 지나간 지가 지금 얼마 안 됐는데요. 이곳은 지금 임도가 지금 어떤 상황이 있는지 알 수가 없네요. 아마 유실이 된 곳도 있을 거고 또 일부 나무들이 넘어와서 막고 있는 곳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하나 보면서 헤쳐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날씨는 전형적인 가을 날씨인데요. 오늘 독경산 여행은 또 저희들에게 어떤 모습을 또 보여줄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지금 태풍이 지나가고 난 뒤 얼마 안 된 때라서 아마 여행을 다 하지 못하고 되돌아와야 될 그런 경우도 생기지 않을까 살짝 염려가 되는데요. 함께 여행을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나는 길에 차를 세우고 석류를 보고 있어요. 와, 빨간 석류가 지금 한창 익고 있는데요. 뭐 따뜻한가? 이 석류가 따뜻한 데서 잘 자라더라고요. 빨갛게 익은 주죠. 자, 석류 좀 구경하고 갑니다.
여기가 보림리 중마을인데요. 이곳에서 이제 저희들은 독경산 쪽으로 올라가서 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송이철이다 보니까 산으로 들어가는 입구에는 이렇게 임산물 채취 금지라고 현수막이 붙어 있네요.
이곳도 예초 작업이 아직 되지 않았네요. 풀이 무성하게 자라가지고 도로 난간이 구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곳을 여행할 때는 진짜 안전운전 하셔야 됩니다. 독경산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여행할 산 높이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한 450m 정도 되는데요. 지금 이곳에서 수리 쪽으로 해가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인적들도 보이고요. 여기가 비킬 데가 없을 텐데. 지금 송이철이 되고 또 벌초할 때가 되니까 차량들이 좀 많이 통행을 하는데요. 이럴 때는 서로서로 얼굴 붉히지 말고 서로 양보해 가면서 다니면 되겠죠.
없었지, 근데가.
여기는 이번 태풍 때 도로가 쓸려 내려간 흔적이 크게 보이지는 않네요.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겠네요. 이런데 곳곳에 이 산소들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벌초들을 하기 위해서 지금 도시에 사시는 분들이 지금 내려와서 차량들이 많이 지금 이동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긴 돌이 빨개 색깔이.
여기는 이제 조금 도로가 유실이 된 곳이 있네요. 오늘 수리 쪽으로 여행할 임도는 괜찮을지 모르겠는데요. 여기는 차량이 많이 통행이 되는 곳인데 아직 여기는 보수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거 보니까 조금 험난할 것 같습니다.